네, 10분 브리핑 2019년 12월 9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썸네일부터 살펴보죠. 한라일보와 제민일보에 오늘 제가 주목을 했는데요. 네, 2만 부 발행 인증이 일면용 자랑거리인가 요렇게 뽑아봤습니다. 이따가 뉴스픽을 통해 가지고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한라일보는 한라일보대로 자기들이 발행부수와 유가부수 1위를 제주 지역에서 1위를 차지했다라고 일면 기사를 썼고요. 제민일보는 발행부수 가운데 유가부수 비율이 가장 높았다라고 이렇게 일면 박스 기사를 썼습니다. 물론 2만 부 발행을 하고 이게 독자들에게 전달된다는 게 물론 작은 건 아니죠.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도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한라일보 써야 될 기사를 안 썼죠. 네, 제민일보 특정 방향으로 기사를 유도하는 그런 기사들 제가 많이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2만 부를 발행하는 것, 2만 부를 발행하면서도 그런 기사를 쓰고 그런 방향으로 유도를 하는 게 언론으로서 더 가치 있고 품위 있는 일인지, 2,000부 아니면 200부를 찍어내더라도 시민과 독자들을 위한 올바른 목소리, 정론을 제대로 전달하는 것이 중요한지 한번 고민을 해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뽑아봤는데요. 네, 2만 부 발행 인증 기사를 보고 제가 느낀 기분 딱 이거였습니다. 네. <laughs> 예전 개그 콘서트에서 제가 참 좋아했던 코너인데요. 네. 아이고 의미 없다. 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한라일보부터 보죠. 21대 국회의원 선거 본격 각축. 네. 이번 주부터 아마 출마 선언이 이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라일보 도내 발행 유료부수 1위. 자, 제2공항과 관련해서 공론화 모형 공청회 그리고 주민투표 합의회의의 3단계 진행 방식이 제안이 됐다고 합니다. 자, 박희수 전 도의회 의장 제2공항 반대 그리고 특별법 전면 개정하겠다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환경자원 총량제 관련해서 지난주 금요일 최종 보고회가 있었나 봅니다. 환경자원 총량제를 도입하게 되면 개발 욕구가 자연히 감소될 것이다. 관광대학교 입구 평화로 54,779대로 차량이 가장 붐비는 그런 지역이라고 합니다.
4.3 법안 처리 임시국회로. 자, 대성호 실종선원으로 추정되는 시신 두 구가 발견됐다는 소식 담았고요. 제주 지역 최근 1년 동안 평균 7차례 지진이 발생했다라는 통계 소식 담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엄마들 10명 가운데 7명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워킹맘이라고 합니다. 경찰이 이제 최근에 그 이동 단속을 좀 이렇게 했나 봐요. 근데 효과가 좋았다 봅니다. 효과가 좋았나 봅니다. 많이 단속을 했는데 그 가운데 시속 160km로 달리면서 지그재그 추월한 아주 아찔한 사례도 있었다. 제주 노지감귤 연말 연초 출하 몰리나. 첫 번째 사설입니다. 투자 신뢰도가 바닥인데 유치활동 효과 보겠느냐 이렇게 지적하고 있고요. 소규모 학교 살리기 지역과 상생 발전하는 모습 계속 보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겁니다. 그 도내 발행부수 그리고 유료부수 1위를 차지했다는 건데 한국 ABC 협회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국내 네, 그 일간지들 간행물들 이렇게 그 부수를 이렇게 공식적으로 조사하고 이렇게 발표를 하는 기관이거든요. 자, 부수가 왜 중요한가? 네, 부수가 중요한 이유는 딱 이겁니다. 광고비 단가를 책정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이고 객관적인 데이터가 바로 이 발행 부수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간지들은 이렇게 연말에 발행 부수를 발표할 때면 굉장히 좀 약간 아닌 게 아니라 좀 긴장 모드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발행 부수 조사할 때 이제 조사하는 분들하고 좀 약간 나름대로 의견 충돌이라든가 마찰도 그래서 좀 나름 많다고 합니다. 네. 자, 한라일보 발행 부수가 21,727부로 가장 도내에서 많았다고 하고요. 유료 부수가 13,186부. 네, 그러면 거의 지금 8,000부 정도가 무료 부수라는 거죠. 네. 아무튼 그런 내용들 이어가고 있고요. 한라일보에 이어서 제주신보가 23,000부, 제민일보가 18,000, 제주일보 13,000부 순으로 나왔다라고 합니다. 네. 제주 지역에 일간지가 두 곳이 더 있습니다. 제주매일하고 그리고 또 한 군데가 제주신문인데, 예. 제주신문은 옛날 그 제호 도둑질로 아주 참 유명했던 곳이죠. 자, 이 두 곳은 아예 이번 ABC 인증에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도 발행부수, 유료부수 1위는 축하드리는데 앞으로는 좀 쓸 기사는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라일보가.
계속 제민일보 보겠습니다. 재산권 침해만 일삼는 <laughs> 환경정책. 천문학적 재산 피해 나 몰라라. 네. 아주 참 제민일보 일관됩니다. 일관돼. 아주 그냥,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난주 금요일에 그 환경자원 총량제 관련한 최종 용역 보고회 그 내용, 보고회가 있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내용 얘기를 하면서 제주도정이 너무, 예, 뭐 재산권 침해만 일삼고 있다. 자, 그러면 뭐 좋습니다. 뭐 재산권 침해만 <laughs> 일삼는 이런 환경 정책에 대해서 조금 이제 기왕이면 그래도 이 저널리즘이니까 데이터를 좀 가지고 좀 한번 제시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좀 데이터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 발행부수 대비 유료부수 인증률 제민일보 2년 연속 도내 최고. 이따 볼 거고요. 자, 4.3의 가치 세계 공감하는 키워드로 제시해야. 자, 4.3과 관련해가지고 이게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추진하는 움직임이 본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와 이제 4.3 평화재단이 관련한 뭐 세미나도 열고 있는데 그 세미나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다고 해요. 자, 미세먼지 대응하는 도시 바람길숲 조성을 한다. 제가 전에 서귀포에서 요 보도자료 나온 걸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주시에서도 요 자료를 낸 것 같습니다. 자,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 그리고 성인지에 대한 제주도 교육청의 의지가 부족하다. 왜냐? 예산이 반영 안 됐다. 도의회에서 지적된 내용입니다. 자, JDC 임대주택 청약 마감이 됐는데요. 391세대 입주에 평균 경쟁률 2.65대 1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창고 하나 짓는데 5개월 걸린 독자 제보 민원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행정이 이래도 되겠습니까? 자, 자동차 60만 시대 임박, 교통 지옥. 저 같으면요, 차라리 이 기사를 제민일보 오늘의 톱기사로 만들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그렇죠. 이제 뭐, 그, 전기자동차 보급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차고지 증명제, 뭐, 나름대로 이제 뭐, 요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차량 대수 증가에 굉장히 억제 정책을 그동안 계속 제주도장이 펼치지 않았습니까? 사실 60만 대 임박했다는 거, 그동안 제주도가 수많은 돈을 쏟아붓고도 펼친 차량 억제 정책이 효과가 없었다는 거죠. 제가 편집국장이었으면 모르긴 몰라도 아마 이 기사를 오늘 톱으로 뽑았을 겁니다. 자, 시간이 돈이다. 배달 오토바이 위험천만 질주. 늘어나는 육아 부담에 취업 뚝. 전국 중도매인 감귤 최저가 보장을 결의했다. 제주에서 뭐 있었고요. 직지보다 앞선 금속 활자를 보유하고 있다는 제주시내 50대 주민이 금요일 아마 지난주에 기자회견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혹시 이게 문화재청을 통해 가지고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 그 금속 활자 인쇄물이 제주에서 <laughs> 나오는 이런 엄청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 사설입니다. 아직도 미흡한 4.3 희생자 명예 회복. 자, 두 번째, 제주 화장품 산업 활성화 대책 모색해야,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겁니다. 발행부수 대비 유료부수 인증률이 2년 연속 도내 최고다. 아까 한라일보가 발행부수, 유가부수가 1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전체 발행부수 가운데 유가부수가 있고 그 나머지는 다 무가지거든요. 예, 예. 자, 여기서 제민일보가 자랑하고 싶은 포인트, 우리가 유가부수 비중이 가장 많다. 네, 4개 일간지 가운데 가장 많다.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 영향을 도민들이 <laughs> 선호를 하고, 그리고 제민일보에 대한 신뢰도가 <laughs> 상승을 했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뭐 분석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넘어가겠습니다. 뭐 굳이 제가 뭐 해석을 달 필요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생각을 하세요. 자, 제주신보입니다. 제2공항 건설 기본 설계비가 주민 협의 조건으로 반영될 듯. 네. 사실 제2공항 건설 예산이 이게 반영이 되느냐 다 반영되지 않느냐가 앞으로 사업 추진의 향방을 가를 굉장히 큰 분수령인데요. 이 관련해서 협의 조건으로 일단은 반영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전에 그 제주 해군기지 예산도 이런 식으로 뭐 주민들하고 이렇게 뭐 좀 협의를 하는 조건으로 반영됐었던 기억이 있는데 비슷한 전철을 밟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국회에 주재하는 기자가 쓰셨습니다. 어쨌든 연말이고 하다 보면은 제주도와 관련된 각종 예산이 어떻게 국회에서 처리되는지 이 굉장히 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국회 주재 기자의 활용, 역할이 아주 10분 발휘된 그런 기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자, 총선 때 후보자 선거 비용 확정됐다. 환경자원 총량제 우려 반 기대 반. 박희수 전 의장 총선 출마 선언했다. 제2공항 공론화 수기형 공청회 후에 주민투표로 세미나 있었다고 말씀드렸고요. 겨울철 농가 불법 소각 확 키운다. 사려니숲 국유림 명품 숲에 선정됐다는 소식. 4.3 세계 기록유산 등재 여부는 역사성이다. 관광대 입구 교통량 최다. 대성호 실종선원 추정 시신 발견. 적성검사 깜빡하면 무면허 운전자 전락한다. 전국 중도매인이 감귤 최저가 보장 노력하겠다. 자, 첫 번째 사설입니다. 곳곳에서 안전경고음이 울리고 있다. 두 번째 사설, 초등생 독감 예방 접종률이 저조해서야, 이렇게 하고 있고요. 픽기사는 이겁니다. 네, 아까 잠깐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늘부터 이제 그 새해 예산안이 국회 본회의에 상정이 되는데 이 공항 건설 기본 설계비가 주민협의 조건으로 반영될 듯. 그리고 남부탐색구조대 용역비는 1억 5천만 원이었나요? 이거는 삭감될 전망이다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 국회 출입 기자입니다. 제주 지역 언론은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국회 출입 기자가 있는 언론, 국회 출입 기자가 없는 언론, 국회 출입 기자가 있지만 국회 기사를 별로 안 쓰는 언론. 네, 어딘지 말씀 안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제주일보 보겠습니다. 농산물 해상 물류비 수정 반영 촉각. <laughs> 네, 이것도 제주일보 국회 취재기자가 쓴 거군요. 일면 톱이네요. 양돈장 악취지역 관리 허점, 반쪽 조사 실효성 의문이다. 양돈장 악취가 많이 줄었다고는 하지만 이게 그 악취의 샘플 채집 방법에 있어가지고 이게 뭔가 허술한 점이 있다. 요런 거 지적하는 기사입니다. 제주 용암수 물 공급 중단 이번 주 분수령. 4.3 세계기록유산 등재 역사적 가치 중요하다. 한림읍 지킴이들이 지난주 시위를 하셨나 봅니다. 양돈장 악취관리지역 효과 없어 자괴감 든다. 네, 사실 그러면 요 기자회견을 바탕으로 이 기사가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환경자원 총량제 보전지역 확대한다. 따로 노는 제한 속도 표시, 운전자 혼란. 표시판은 뭐 50km라고 돼 있는데 노면에는 60km라고 돼 있는 요런 사례. 예. 저도 지나가면서 가끔 본 것 같은데, 예, 잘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전자발찌 풀고 밤거리를 활보한 50대 성범죄에 대해서 실형이 선고됐다는 얘기고요. 제2공항 건설 찬성 발언 규탄한다. 위성곤 의원 철회에 앞장서라라는 기자회견 내용입니다. 제민일보, 한라일보, 제주신보 다 이 기사를 싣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있었던 기자회견인데 왜 안 했을까요? 네. 제주 워킹맘 비중 전국에서 가장 높다. 돌하르방 제자리 원형 보존 시급. 롯데 관광 개발 도내 대학과 인재 양성 맞손을 한다, 맞손 잡았다, 뭐 그런 얘기인데 보니까 람정이 제주대학교와 인재 양성 협약을 맺었고 이제는 롯데관광개발이 이거 보니까 아마 이제 관광대학교하고 또 어딘가요? 네, 자 까먹었나. 아무튼 그쪽하고 이렇게 협약을 맺었다고 하는데 제주의 청년들은 이제 앞으로 카지노와 관련된 전문 인력, <laughs> 네, 예, 복합 리조트와 관련된 전문 인력. 글쎄요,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네. 첫 번째 사설입니다. 제주시 차고지 증명제 시행의 이중성. 서귀포시 소규모 학교 지원 결실 그 이후가 주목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위성곤 국회의원이 최근에 좀 약간, 좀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예. 관련해 가지고 이 반대의 목소리를 내시는 서귀포 시민회의 이분들이 지난주 위성곤 의원 지역사무소 앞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열고 항의 서한을 전달을 했는데요. 뭐 그겁니다. 이제 뭐 지난달 30일 날 이 행사에 참석을 했다가 제2공항 추진 건설을 위해 노력을 했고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한 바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거세한 역풍을 맞고 있는데, 이 이후에 발표한 거 있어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제 뭐 주민들의 의견 수렴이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거는 사실 <laughs> 갈등 해소와 그리고 어떤 지금 당론으로 결정된, 민주당 당론으로 결정된 어떤 이 공론화에 대해서 나름대로 지역 국회의원이 뭔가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간만 보고 있다 이거죠. 이걸 굉장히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기사를 실은 게 지금 제주일보밖에 없어요. 제주일보 지금 사실 다른 기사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이 기사를 실은 게 지금 제주일보밖에 없습니다. 네, 다른 곳은 왜 안 실었을까요? 네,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위성곤 의원의 요청을 받았거나 아니면 제2공항 관련해가지고 반대 목소리를 별로 원하지 않거나. 자, 제주일보도 제가 알기로는 제2공항을 그렇게 반대하는 논조는 아닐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일보는 이걸 실었습니다. 왜냐? 사실이고 발생한 팩트이기 때문에. 다른 신문들 2만 부 달성했다, 유가부수 비율이 높다, 이것만 좋아하실 게 아니고요. 일단 있었던 사실은 쓰십시오. 그게 도민 그리고 독자의 신뢰를 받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10분 브리핑 오늘 좀 길었습니다. <laughs> 네, 12월 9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